요 차고 조절 스위치를 누르면 차고가, 오늘 제가 강조하고 싶은 베이지 인테리어예요. 참. 이거 진짜 없어서 못 구해요, 흰색의 베이지는. 아휴. 안녕하세요. 수원에 위치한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 TV 김이사입니다. S클래스라고 다같은 S클래스가 아닙니다. 낮에는 편안함과 부드러움으로, 밤에는 스포츠카 잡는 괴력의 성능으로 스포츠카 뺨치는 고급 세단 벤츠 s63 amg 포매틱 플러스입니다. 최고가 아니면 만들지 않는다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철학을 보여주며 럭셔리 플래그십 세단 시장을 선도해왔습니다. 이천십칠 년 S클래스 국내 출시 인도 이후 현재까지 최고급차 시장 판매량 최선두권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중에서도 고마력 스포티함을 마음껏 느껴보실 수 있는 s63 amg 포매틱 플러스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출고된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만 팔백 킬로미터, 삼천구백팔십이 씨씨 팔 기통 터보 가솔린 직접 분사 엔진을 장착하여 최고 출력은 육백십이 마력 구십일 점 팔 토크, 풀타임 사륜구동 변속기를 채택했고 제로백은 삼 점 오 초, 연비는 복합연비로 리터당 칠 점 삼 킬로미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에스 육십삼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입고 당시부터 차량 내외관 및 컨디션이 너무너무 좋은 차량이라 관리가 매우 잘 되었다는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조사 공식 신차 판매 가격은 약 이억 사천육백육십만 원. 영상 후반부에 이 차량의 판매 가격 공개해드립니다. 꼼꼼한 설명 보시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보시죠. 야, 일단 실내 색상은 이미 들켰고 외장 일단 설명드릴게요. S클래스만 갖고 있는 요런 큰 모양의 반짝반짝 빛나는 그릴과 더불어 신형 S클래스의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세 줄의 데이라이트까지 아주 완벽합니다. 에이엠지이기 때문에 범퍼가 다른 S클래스와 달라요. 아주 낮은 downforce, 빠르게 달릴 수 있다라는 이런 downforce를 아주 적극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고요. 측면부 또한 다른 S클래스와 같은 라인을 가지고 있지만 조금 더 스포티하고 날렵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부에도 검정색 유광 디퓨저가 이렇게 하단에 장착되어 있고요. 에이엠지 배기까지 장착되어 있고 테일 램프 아주 깨끗하고 깔끔한 뒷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실내 컬러 베이지입니다. 흰색 바디에 베이지 시트 조합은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고 있고 빨리 판매가 됩니다.
이거다 싶으신 분들은 일단 전화부터 주세요. 예. 브라운 컬러 가죽의 대시보드와 검정색의 하이 글로시와 베이지 시트가 아주 잘 어우러져 있어서 조금 더 고급지고 조금 더 젊은 느낌, 럭셔리한 느낌을 한껏 보여주고 있고요. ambient light가 나를 감싸는 모양의 이런 은은하고 눈부시지 않은 그런 효과를 줘서 실내 인테리어를 한껏 더 높여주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도 마찬가지로 고급 마감이 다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와 통풍 시트를 포함해서 열선 시트는 당연하고, 왼쪽 무릎 위에 라이트 조절 장치는 돌리는 방식이고요. 위쪽에는 반자율 주행 관련 스위치, 차선 이탈, 핸들 조향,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차고 조절 스위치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이 차고 조절 스위치를 누르면 차고가 정말로 올라갑니다. 예. 스티어링 휠은 D컷 가죽 스티어링 휠이 또 장착이 되었습니다. 예. 좌측에는 반자율 관련 스위치들, 우측에는 미디어 조작 스위치들이 이렇게 있고요. 계기판 또한 신형 멋스러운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갔죠. 기분에 따라 여러 가지 디자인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이 벤츠 커맨더 안에서 디자인 및 스타일 들어가서 디자인을 이렇게 스포츠, 클래식, progressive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무드등 또한 같은 분위기로 이렇게 바꿔주네요. 어, 아주 좋구만. 오른쪽에 이어진 커맨더는 계기판부터 쫙 이렇게 이어져서 하나로 일체형이 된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포함해서 around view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조장치에 들어가 보면 교통표지판 어시스트, 카메라 주차 어시스트, active brake assist, 주의 어시스트, 사각지대 어시스트까지 사고를 좀 방지해주는, 차가 알아서 브레이크 간섭, 조향 간섭을 해주는 기능이 있다고 해요. 또한 안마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트 메뉴를 들어가면 운전석, 동반석 다 마사지 시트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다이나믹 시트라는 기능이 들어갔는데요. 다이나믹 시트가 뭐냐면 조금 더 차가 쏠릴 때 몸이 쏠리는 거를 미연에 방지해주는 그런 시트 기능이 있더라고요. 아래쪽에 S클래스에서 그 중에서도 상위 트림에만 들어간다는 아이더블유씨 아날로그 시계 장착되어 있습니다. 비싸겠지? 공조기는 예전부터 볼 수 있었던 그런 벤츠의 레이아웃이고요. 아래쪽에 수납함을 열어봤더니 우선 컵홀더가 두 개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아까 시트 조작으로 바로 가실 수 있는 단축키 스위치와 내비게이션, 라디오, 비상등 스위치는 가운데 있고요. 또 아래쪽에 요거는 주행 성격을 바꿔주는 건데요. 현재는 컴포트 모드지만 스포츠 모드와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바꾸면 가변 플랩이 열리면서 환상적인 배기음이 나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또한 우측에는 볼륨 조절 스위치는 위아래로 이렇게 슬라이드 방식이고요. 그 밑에는 쇼바의 감쇄력 조절 이 단으로 가능하고 가변배기 따로 켜실 수도 있습니다. 타봤을 때의 느낌 S클래스네요. S클래스인데 얘는 뭔가 달라. 요런 베이지 인테리어. 오늘 제가 강조하고 싶은 베이지 인테리어예요. 참. 이거 진짜 없어서 못 구해요. 흰색의 베이지는. 아, 고객님 취향에 맞게 이 플랜을 짜드리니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십시오. 뒷좌석으로 가보시죠. 뭔가 나 되게 그 막 어떤 그 젊은 사업가, 막 되게 성공한 그런 사업가의 이미지가 있지 않아요? 없어요?
없어요.
없다고? 없다고? 어, 뒷좌석 옵션부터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모니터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벤트는 기둥에 하나씩, 또 가운데 두 개 이렇게 있고, 공조기 조절 스위치도 아래쪽에 있고요. 그 아래 아래쪽에는 십이 볼트 소켓이 또 있네요. S클래스 하면 또 시트 아닙니까? 시트 요거 제가 지금 일부러 세워놓은 거고, 그냥 평상시대로 누우면 요렇게까지 누울 수 있어요. 각도는 약 한 육백, 한 이십, 어, 예, 그, 편해요. 예, 편하고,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뒤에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walk-in 시트 뒤에서도 앞좌석을 밀고 당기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당길 때마다 모니터의 각도가 전동으로 바뀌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봤어? 또 요 그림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제 누워있는 그림이 있어요. 요걸 한번 눌러볼게요. 요렇게 카메라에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발받침까지 있습니다. 그 실제로 어떤 느낌이냐면 요렇게, 그래서 내 발을 이렇게 뻗어도 많이, 예, 발받침이 필요가 없네. 예, 그래서 요 정도까지 넓은 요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돼 있어서 뒤에도 창이 따로 있습니다. 제가 운전석에 있는 스위치로 이렇게 딸깍하면 열리고 닫히고 개별적으로 가능하고, 후석에도 커튼이 있고요. 측면에도 전동 커튼이 이렇게 있어서 사생활 보호와 자외선 차단, 열 차단까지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럼 티비는 어떻게 조절하냐? 여기를 이렇게 열어보면 리모컨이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 하나로 좌측, 우측, 그리고 중앙 커맨더까지 다 조절을 하실 수 있고요. 무선 헤드셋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돌려서 이렇게 탁.
Good. 두 개나 또 있지. 오늘의 총평 빠밤. 희소가치 충만한 화이트 바디에 베이지 인테리어까지 소프트와 스포티함을 동시에 만족시킬 S클래스 유일의 모델. 더 이상의 옵션은 없다. 전좌석 초호화 편의사양, 이렇게 세 가지 강조드릴 수 있습니다. 판매 가격 공개해드립니다. 지디카에서만 드릴 수 있는 벤츠 s 육십삼 amg four matic Plus의 가격은 일억 칠천구백만 원, 일억 칠천구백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많은 고객분들이 지디카의 초저리 할부, 리스를 경험하셨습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한 출장 판매는 전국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고민은 구매 시기만 늦출 뿐이죠. 상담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오늘 s 육십삼 amg four matic Plus의 주인이 되실 구독자분들은 지디카 TV 카카오톡 채널 또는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 TV 김인사였습니다. 내일 또 좋은 차량 가지고 올게요. 안녕. 끝.